네, 강 형사님.
저녁 먹었어요?
아니요, 지금 막 두 번째 부검 끝났어요.
그럼 빨리 저녁 먹어요.
아, 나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커피나 한잔 하려고. 근데 목소리가 왜 그래요? 무슨 일 있어요?
아니요, 일은 무슨. 그냥 이번 사건 좀 힘드네요. 단서도 없고 기자들도 위에서도 난리고.
아이고, 우리 강 형사님 한숨이 너무 깊어가지고 나 이 커피 안 마셔도 되겠네. 어? 내 잠이 다 확 깨네.
미안해요. 머리가 좀 복잡해서 그래요.
머리 많이 아파요? 그럼 좀 쉬어요. 내가 오늘 밤 안으로 그놈의 단서 어떻게든 꼭 찾아낼게.
아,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. 그냥 하는 말이에요.
에헤이, 날 또 못 믿네.
알았어요, 알았어. 믿을 테니까 저녁 빨리 챙겨 먹어요.
알았어요.